영어 훈민정음 시작합니다. 자, 74번째 호스트 하겠습니다. 호스트는 두 개의 음절로 되어 있습니다. 호하고 스타 이렇게 되어 있죠. 뒤에 쓰다가 st가 종성일 수도 있고 또 독립적으로 쓸 수도 있습니다. 양쪽으로 사용됩니다. 자, 먼저 호를 보면은 있습니다. 호는 좋다, 그 다음 오랑캐 뭐 이런 뜻이 있는데 왜 그런 뜻이 있냐면은 호는 H가 히읗은 해, 태양에서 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하다 할 때 그 히읗에서 왔거든요. 그리고 뒤에 모음, 오는 완전하다 이런 거죠. 완벽하다 이런 뜻입니다. 완성에서, 완성의 모음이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완전하게 하다 이런 뜻이 호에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완전하게 일을 하는 거니까 좋은 것이다. 그렇고 오랑캐는 왜 호라고 하냐면은 오랑캐들은 완전하게 옛날 초원을 정복하다 이렇게 해서 오랑캐도 호를 쓰고요. 그 다음 ST, ST는 종성으로 쓸 때는 ST 써서 뭐뭐를 했다 이렇게 뜻을 나타냅니다. 그리고 독립적으로 썼을 때는 자음에 자음을 더한 거니까 이럴 때는 모음이 없이 뜻을 해야 되는데 그 모음을 빠졌다고 보는 겁니다. 뭐 빠졌는데 기초 모음, 그러니까 첫 번째 모음을 사용해서 앞에는 사, 사용하다, 그 다음에 뒤에는 타, 끝마쳤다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살다, 쓰다, 뭐 아니면 사용했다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좋다라고 할 때 종성을 썼을 때 좋은 일을 했다 이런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말은 뭐냐면은 우리 민족이 예전부터 손님이 오면은 어떤 밤에라도 어떤 나그네가 집을 찾아오면은 저녁이라도 늦게라도 주인이 항상 밥을 해서 없지만은 정성껏 차려서 아니면은 좀 부담되더라도 좀 더 부담되게 차려서 주는 것이 그 예의고 또 주인의 할 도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가끔씩 몽골이든 어떤 초원 지방을 이렇게 여행을 하게 되면은 그쪽 사람들도 똑같습니다. 손님이 오면은 아주 지극정성으로 대접을 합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 같이 그래서 그 지극정성으로 대접을 하고 또 그 지극정성으로 대접하는 사람들은 다 손 주인이죠. 그래서 호스트의 그 뜻은 손님을 접대하다, 그리고 주인, 뭐 이런 뜻이 그 속에 들어가 있어서 영어로는 그렇게 쓰이고 있습니다.